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시는 다윗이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확신을 노래하는 시인데요. 이 히브리인들은 성경에서 이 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요. 다윗은 사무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사울왕에게 쫓기는 다윗은 그 장례식에도 갈 수가 없었어요. 이 세상에서 의지했고 사울왕이 죽이려고 그럴 때 제지하고 지켜주었던 그 영적 아버지 같은 존재였는데 그 장례식에도 갈 수 없어 피해서 바란 광야로 가서 이 시편 썼다고 해요. 근데 이때 사울은 정말 마음이 굉장히 처참했어요. 의지했던 분이 돌아가셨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광야에서 지내야 되는 그 시간들 속에 다윗은 그 절망 속에서 시련 중에 그 마음을 여호와께 돌려서 이 간절한 이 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적인 다윗은 눈을 돌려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백이십일 편 일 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내가 산을 향하여, 우리는 그렇게 하지만 이 다윗은 산을 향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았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리고 간절하게 이 절박한 심정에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하나님께 자기 도움을 의뢰합니다. 다윗은 그 확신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나를 실족지 않게 하시는 분이야. 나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는 분이야. 하나님께 향한 그 마음은 다윗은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시로 노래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는데 천지를 지으신 도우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뿐이야. 그 마음이 간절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게 우리가 예수님께 돌아간 내 마음이겠죠. 또 다시 기도를 합니다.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졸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근데 사 절에서도 또 졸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또 묘사해요. 두 번씩이나. 절박하다는 거겠죠. 두 번씩이나 묘사할 때는. 그리고 또 졸지도 아니하실 뿐더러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시편에 있는 말씀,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신다는 말씀이 있죠. 정말 그렇게 우리 어려움 중에 우리는 실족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도와주시고 계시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 상황에서도 실족하지 않고 졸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옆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 계심을 믿고 또 확신의 노래를 하게 되는데요. 오 절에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육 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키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또 우리 우편에 계시고 내 그늘이 되시고 해가 달이 해치 아니한다. 그 말씀이 또 그 약속에 이루어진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했어요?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은요. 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는 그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그 약속의 말씀을 다윗은 확실히 붙들고 낮에 해가 밤에 달이 해치 아니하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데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또 확실히 붙듭니다. 이렇게 그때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분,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분은 분명히 모세와 아론이 그 백성들을 인도한 것 같죠. 그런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다윗은 그 여호와 하나님을 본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분은 그 모세와 아론은 그냥 백성의 지도자로 인도자로 세웠지만 정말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사는데도 또 이 다윗도 광야에서 그 목숨을 부지하고 살기 위해서 그 얼마나 험난한 또 시간을 겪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그 나발 그 다음에 그런 사건들도 일어나죠. 아비가일.
그런데 정말 환난을 면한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니까 모든 환난이 다 면한 것처럼 정말 그 환난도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다 넘길 수 있고 그 소망을 붙드니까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다윗이었죠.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그런 마음을 지키시는 것이 곧 내 영혼을 지키시는 거다 하는 것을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깨닫게 되는데요. 우리는 어떤 이 죄에 부딪히면 이 영혼까지 흔들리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서 죄가 저를 엄습하고 또 거기에 흔들림을 받아서 사단의 죄의 노예가 돼요. 그러는데 이 지금 생각부터 지켜주시는 이 다윗은 그 하나님을 보고 그, 그 고통이고 환난이고 얼마나 힘든 그런 가운데서도 그 명쾌하시는 또 내 영혼을 지키신다는 그 확신을 바라보고 다윗은 그냥 확신에 차서 이 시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약속이죠. 그리고 또 환난 날에 우리를 명쾌하시겠다는 그 약속. 그런데 팔 절에도 그 약속이고 확신이잖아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가 품성이 예수님 안에서 다듬어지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고 닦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고 또 다윗도 이런 모든 환난 가운데서 그 시련을 통과하게 하시고 모든 우리 삶에서도 어려움들이 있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더 함께 계시고 싶어 하시는, 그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그게 하나님의 그 약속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라도 이 약속을 붙들면 우리는 더 능히 이 시험들을 이기겠죠. 여기가 지금 다윗이 보면은 다 함께 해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하는 거잖아요. 그 함께 해주셨다는 그 보증의 말씀들이 또 어디에 있을까? 저도 이것을 찾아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 확신하게 되었는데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구 절에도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또 주시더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게. 그리고 또 구 절에 보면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런 하나님께서 저와도 함께 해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으로 확신이 되는 그런 경험이었어요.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다 아시잖아요. 저희들 이름 하나하나 아시고 이 여기에서 또 말씀 들으시는 분들 그 마음의 동기와 또 생각까지 다 아시는 아버지께서는 저희의 간절함을 아시고 저희 이름까지 아시면서 저희를, 저희를 찾으시는 분이에요. 근데 너를 떠나지 아니할게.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그러면은 다윗이 이 시를 지었던 이 시가 저의 시가 되는 거예요. 또 신명기 찾아봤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명쾌하시면서 어떻게 또 이런 약속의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그럴 때 신명기 삼십일 장 삼 절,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 그렇게 말씀하실 때 여기도 나 여호와가 말하기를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십구 절에 하고 삼십일 절 삼 절도 신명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그 광야에서 그 백성들은 싸울 준비도 안 됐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셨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냥 믿고 맡기면 되는 거였죠. 아무것도 할 거 없었고 먼저 건너가시고 내가 너희들 앞에서 다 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게. 그래도 지금도 그때나 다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인간 상태이고 죄인의 상태구나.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계신데 분명히 계신데 그거를 믿지 못하고 우리가 혼자 두려워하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 속에서 성취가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찾아보면서 이렇게 성취된 말씀을 보면서 저 자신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사야 또 사십오 장 이 절을 찾아보니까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새 빗장을 꺾고 이렇게 여호와께서는 곳곳에 내가 너를 위하여 싸워주고 모든 거 다 이렇게 해줄게 하는 그 말씀으로 이렇게 해주고 계시는데 저 상태를 보면서 정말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쫓고 있을까 그런 두려운 또 저에게는 또 시간이었어요. 지금 다 모든 분들이 다 어렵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고 또 재정적으로 또 어려운 분이 계신가요?
저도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어렵게 좀 돌아가서 어, 이렇게 보면 어렵지만 그래도 어, 다윗처럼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런 분이 계시니까 이제, 이제 깨어나야 될 때구나. 이제는 내가, 내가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내가 다 맡기면 되는 거구나. 이 말씀을 제가 믿고 했을 때는 제 세포가 살아나는 것처럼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지-, 죄를 짓는 것은 이 생각에서부터 죄가 올라와요. 과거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어, 저 사람이 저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되었지. 그렇게 하는 그런 아쉬움과, 어, 그런 후회와 그런 원망들이 많이 몰려와요. 그럴 때 예수님, 예수님을 다윗처럼 부르짖기로 했어요. 예수님, 이 생각들을 저한테서 지워주세요. 아니, 다 용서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냥 간절한 그 심정으로 예수님께 매달려야 되겠다 하는 심정이 드니까, 그리고 저도 이 다윗처럼 이런 노래를 저도 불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을 제 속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저희들 삶 속에 어려움들이 많지요. 정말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한번 맡겨봅시다. 정말 여태까지 우리가 믿는다고 했지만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다 내 것도 다 맡기지 못하고 다 마음도 내려놓지 못하고 그냥 내가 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을 내려놓게 해달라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씩 내려놓고 또 기도하면서 내려놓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다윗처럼 시편 백이십일 편의 노래를 함께 부르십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제가 이거를 공부하면서 잘은 안 외워도 외우게 됐는데요. 힘들 때 이거를 읊고 마음속으로 예수님 이렇게 하시는 분이 저 속에 계시네요. 저를 알고 계시고 제 이름도 알고 계시고 이름을 넣어서 이런 분이 계신데 제가 뭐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이제는 믿습니다. 다 내려놓는 이런 마음, 이제는 아버지께 다 맡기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이 이 시를 읽으면서 저도 그렇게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그런 결심이 서지더라고요. 여러분과 저도 그런 백이십일 편의 다윗처럼 읊는, 어, 노래하는 그런 시인이며, 어, 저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